직무급에 대한 남다른 방법론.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보상 메시지와 보상 정책을 잡고 보상 설계를 어떻게 해야 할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직무급, flex 해볼 그날까지 달려볼까요? 보상의 핵심은 모두가 공정성이라고 말을 합니다. 당연히 보상은 많이 주는 것보다도 어떻게 공정하게 줘야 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런데 보상은 공정성만큼 반드시 가져야 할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메시지입니다. 직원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가 정말 중요한데요. 결국 직무급이 성공하려면 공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수용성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제 몇 개 기업의 예를 보면서 어떤 메시지를 만들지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회사는 고객 서비스를 중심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이곳은 어떤 일을 맡았는지와 고객을 응대하는 숙련도에 따라 성과가 많이 차이가 납니다. 이런 곳에서는 직무 역량급을 설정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SI 개발 기업은 소프트웨어 언어와 알고리즘 개발 능력이 매우 중요해서 스킬 중심으로 연봉을 책정하고 프로그래밍 개발 경험치에 따라 차별해서 연봉을 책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역량 경력급이 좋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컨설팅 기업은 맡은 프로젝트 규모와 담당 업무가 매우 중요하며 전체 프로젝트 성과가 중요해서 직무성과급제를 채택합니다. 네 번째 공장에서는 생산 직능별로 기본 세팅하고 할당량을 채우는지에 따라 수당의 형식으로 지급하는데 직능성과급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 가령 직무급으로 결정을 했다면 기본급을 결정하는 요인이 직무가치여야 합니다. 경력연한이나 역량이나 역할의 차이에 따라 차별적인 보상을 하게 되면 보상에 대한 메시지도 잃고 공정성도 잃게 됩니다. 기본급의 의미는 분명한 기준만을 가지고 운영을 해야 합니다. 이런 배경에서 한국에서는 오리지널 직무급, 그러니까 미국식으로 직무만으로 기본급을 주는 경우는 거의 보기가 어렵고, 기본 직무로 하지만 수직적 역할 수준으로 나눈 직무 역할급이나 직무의 역량 수준에 따라 연봉이 차이가 나게 되는 직무 역량급으로 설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직무 역할급은 대졸 신입사원이라 해도 서로 다른 직무로 출발하므로 기본급이 다릅니다. 그리고 수직적 역할의 다름 정도에 따라 동일 직무라 해도 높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낮은 역할을 하는 사람보다 더 많은 연봉액이나 연봉밴드로 설정됩니다. 다만 경력연한이 다르거나 역량이 다르거나 올해 성과가 얼마나 더 났어도 기본급 차이는 없어야 합니다. 오리지널 직무급의 경우에도 직무가 다르면 연봉이 다르지만 동일 직무일 때에는 역할이나 경력이나 역량이나 창출한 성과가 달라도 동일한 연봉액이나 동일 연봉밴드의 적용을 받게 됩니다. 물론 성과급은 성과에 따라 달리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운영해야 오리지널 직무급을 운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가령 판촉영업이라는 직무에 대해 오리지널 직무급을 운영한다면 나이가 어떻게 되든 역할이 다르든 능력이 다르든 동일한 기본급을 준다는 건 이해를 한다 이거지요. 그런데 인사 담당은 그래도 되나 하는 것입니다. 인사를 한 명이서 할 때는 문제가 없었는데 기능이 세분화되고 실제 창출하는 성과량도 크게 차이가 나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것입니다. 회사가 커질수록 직무의 수는 분화되게 됩니다. 이때 유사한 직무는 기존 연봉액이나 직무급 밴드로 적용해도 되지만 직무평가 값이 다른 직무에 비해 15% 이상 차이가 나는 경우라면 기준 연봉액 또는 직무급 밴드를 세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한 사람이서 하던 일을 여러 사람이서 하게 되고 담당자별로 수준 차이가 생기게 되었는데도 동일한 연봉 기준을 적용하는 게 오히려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이 달라지고 책임과 권한이 커지거나 달라질 때는 기대연봉도 달라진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직무급과 마찬가지로 역할급이라면 역할의 수준에 대해 명확한 차이가 있어야 그 근거에 따라 보상해 줄 수 있으며 역량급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에서 역할급을 하면서도 역할평가가 없거나 역량급을 주면서도 역량 측정치가 없는 것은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물론 직무별, 역할별 조정이 생길 때 이를 보상 수준으로 조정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긴 합니다. 그 많은 직무와 많은 직원들에 대한 기준을 세우고 운영을 하는 게 어려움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broadband라고 해서 큰 범위로 유사 직무들을 쓸어담는 방식으로 등급을 매겨 관리하는 경우가 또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쉬운 대신에 한계와 단점을 가지고 있지요. 만일 직무별로 제대로 직무급을 적용해서 쓰려면 직무가 생성, 조정, 폐지될 때마다 직무평가와 대상자 관리를 해야 하고 그때마다 어느 직무가 높은 연봉을 받아야 되는지 따지는 게 너무너무 힘든 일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엔 미국에서 직무급이 돌아가는 것 자체가 오히려 놀라운 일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는데 직무급을 정말 할 수는 있을까요? 어렵긴 하지만 순차적으로 일을 만들어가면 할 수 있을 것이라 봅니다. 단계적으로 방향을 정리해봤습니다. 직무급을 운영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전제가 필요합니다. 직무 기반으로 인력 운영을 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이해하고 앞서서 드린 여러 고려사항을 충분히 고려해 우리는 직무 기반의 인사를 하겠다고 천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무 기반의 인사를 한다는 게 인사제도와 정책 전반을 바꾸는 것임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평가뿐만이 아니라 채용과 교육, 승진까지 전반적인 혁신이 일어나는 일이어서 쉽게 선택하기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무중심 인사관리를 하겠다고 하더라도 직무가 신설되고 조정, 폐지될 때 직무 분석과 직무평가, 직무급 밴드 설계도구 등이 필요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을 처음 만들 때는 무척 힘이 들겠지만 한번 만들어 놓은 것을 리뉴얼하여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한 번씩 할 때마다 너무 힘들진 않을 것입니다. 직무의 신설과 조정에 따라 패키지로 생성, 조정되는 각종 정보들은 채용 및 보상에 반영되도록 프로세스화하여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직무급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각 직군, 직렬, 직무의 보상 전략을 크게 어떻게 가지고 갈지 방향성을 정립해둘 필요가 있으며, 각 직무의 분화와 관련하여 밴드 조정으로 이어지는 로직을 정립해두어야 합니다. 이 방향이 보상구조를 포함한 각 컨텐츠에 직접 반영되기 때문입니다. 직무가치에 따라 직무가 추가되는 방식이 될 수도 있고, 역할의 정의에 맞게 신설되는 직무를 재배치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조정하려는 직무가 어느 급으로 어떤 밴드를 가져가는 게 좋을지 항상 새로 고민하지 않도록 검토 프로세스를 정리해둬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직무급 연봉의 결정 또는 밴드의 조정이 이루어지는 로직은 보상을 결정짓는 여러 요소들 중 하나이며, 가장 핵심 사항이 정리되는 만큼 나머지 구성 요소들의 내용도 정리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세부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대체적으로 직무급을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 말씀드렸는데 이것을 다 할 수 있게 된다 하더라도 한 가지 생각해봐야 할 이슈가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직무급을 수십 년 전부터 쓰고 있었는데 우리가 그것을 따라잡았다고 해서 요즘 경제 환경에서도 잘 돌아가는 좋은 시스템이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요즘 시대에는 보다 더 유연하게 움직이는 agile이어야 하고 직무조정에 잘 맞아야 하며 직원이 수용 가능한 방향으로 직무관리와 보상관리가 되어야 합니다. 직무급을 한다고 해서 이것이 모두 충족되는 것은 아니지요. 우리는 서구의 직무급 이상으로 보다 더 성과지향적인 보상체계를 통해 통합된 인사관리를 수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따로 들려드리겠습니다.
중요한 건 어렵지만 의지를 가지고 하나씩 해나가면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직무급을 포함해 어떤 방식이든 보다 동기부여될 수 있는 방식으로 인사체계를 만들어가야 되겠습니다.